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관엽식물의 가지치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난 후에 그 물꽂이로 인해서 어, 다른 화분 그, 어, 늘리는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어, 이 아이는 제가 이 집으로 이사 올 때, 음, 사들인 아이인데요. 어, 굉장히 그 한 십여 년이 된 듯 싶습니다. 어, 너무 그 예전에 들여올 때는 이렇게 자그마한 아이였는데요. 어느 날 갑자기 굉장히 그 길쭉길쭉하게 키로만 자랐습니다. 그래서 제가 어, 처음에는 예쁜 모습이었지만 키로 너무 자라다 보니까 이 줄기는 가는 데다가 키로만 가니까 어, 이 아이들이 굉장히 뭐라 그러죠? 그, 어, 예쁘지 않는 모습으로 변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그 화초에 그 그다지 뭐 노하우가 있지 않고 초보자이기 때문에 어, 처음에는 엄두가 안 나서 그대로 예쁘지 않은 모습을 그냥 두고 키웠는데요. 어느 날은 그 너무 예쁘지 않는 모습이 보이길래 제가 과감히 도전을 했답니다. 봄에 제가 가지치기를 해주었는데요. 어, 보세요. 이 부분입니다. 이렇게 가지치기 이것도 해주고 또 이쪽에는 어, 네, 잘 보이시나요? 여기를 가지쳐 주시고 주고 또 여기는 이쪽 여기를 가지쳐 줬습니다. 전체 그 나무를 그 대만 남겨놓고 어, 전부 잘라 주었습니다. 그 이 밑에 기본 대는 있었고요. 그 사올 때 사이에서 이렇게 나온 가지였는데 이렇게요. 원래 기본 대는 이렇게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 사이에서 그 줄기가 이렇게 나오는 상태였는데요. 이거를 전부 이렇게 잘라 주었습니다. 이렇게. 어, 근데 잘란 후에 그 보니까 이 대만 남았었습니다. 제가 과감히 도전을 했습니다. 어, 왜냐면은 조금 길게 잘라주면 또 그 웃자람이 웃자람처럼 길게만 수형이 자랄, 자랄 것 같아서 제가 과감히 이 대 바로 위에 여기를 다 잘라주었습니다. 조금만 남기고 이렇게 한 뭐, 어, 오 센티미터나 뭐 이 정도 남기고 전부 이런 식으로 잘라주었습니다. 네, 원대는 그냥 이렇게 있고요. 어, 그래서 제가 잘랐을 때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원대밖에 남아있지 않았습니다. 그랬는데 그 어느 날부터 가지친 부분에 이렇게 두 개씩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이렇게.
그러더니 나중에는 이 원대에서도 이런 식으로 나오기, 나왔습니다. 이렇게 원대에서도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. 그러면서 그 잘라준 부분에서 두 개 정도씩 이렇게 나오니까 와, 지금은 너무 예쁜 수형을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과감히 도전한 거에 대해서 굉장히 그 기쁘게 생각한답니다. 저는 이렇게 막 길쭉길쭉하게 크게 자라는 모습이 별로 좋지 않아서, 그리고 굉장히 길쭉하게 자라니까 그 대도 너무 약하고 해서 음, 이렇게 잘라주었는데 어, 너무 잘한 듯 싶습니다. 수형이 너무 예쁘게 변했습니다. 그런데 제가 이거 사드릴 때, 사올 때 이 이름표를 가져오질 않아서 이 아이가 이름이 아직 뭔지는 모르고 있습니다. 이거 알고 계신 분은 댓글에 어, 달아주셔도 감사하겠습니다. 그, 그래가지고 이 가지친 후에 이 가지는 어, 제가 또 버리지 않고 물꽂이를 했습니다. 어, 저쪽으로 가볼까요? 네, 물꽂이를 해서 심어준 아이가 어, 이 아이랍니다. 그런데 그 물꽂이 과정에서 어, 한 대여섯 가닥을 물꽂이를 했는데요. 어, 두 가닥은 실패를 했고 뿌리가 잘 나오질 않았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 한 이 세 아이는 이렇게 성공한 아이랍니다. 그래서 이런 토분에 이렇게 심어주니까 굉장히 작으면서도 예쁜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요즘은 이렇게 초록초록하게 이렇게 잎도 새로 나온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. 어, 굉장히 예쁩니다. 저는 아까 그 큰 나무 그런 어, 나무도 예쁘지만 저는 이렇게 자그마한 아이를 굉장히 좋아한답니다. 그래서 그, 어, 여기에 심어준 후에 이렇게 음, 뭐 겉흙이 마르면은 물을 듬뿍듬뿍 주니까 어, 이렇게 싱그럽게 잘 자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나무를 들이셔서 그 수형이 안 예쁘다고 그냥 뭐 방치하다가 또 죽고 뭐 저도 그랬지만 그렇게 하시지 마시고 어, 가지치기 예쁘게 도전을 해 보셔가지고 음, 이렇게 또 나오는 가지에는 물꽂이를 해서 이렇게 별도로 어, 심어주어도 참 좋을 듯 싶습니다.
저도 그냥 나무만 들어오면 끝까지 그냥, 어, 뭐 자라면 자라는 대로 뭐 그냥, 어, 두고 키우는 상태였었는데요. 잘 모르니까 요즘은 하나둘씩 좀 도전해 보니까, 어, 이렇게 화초 키우는 맛도 굉장히, 어, 좋습니다. 그리고 요즘 또 코로나가 있어서 밖에 그렇게 활동을 못하니까, 어, 이런 아이들한테 관심을 가지면서, 어, 집에 있으니까 뭐 그렇게 지루할 날이 별로 없고 굉장히 재미있는 나날을 보내고 있답니다. 네, 이렇게 예쁩니다. 또 이 아이가 얼마만큼 성장해 가는지, 어, 다음에도 또 영상에 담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